입혀봤다? 입혔더니, 거울 가가지고. 아이고, 네, 아이고. 어, 아기 아까 기분이 좋대. 아, 좋아. 얘가 이째동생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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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빠! 아아아아아 아빠! 아빠! 아. 머아부터 er, <이거, like 어. 이거. 어, 열매야? 어, 얘도 열매라고 이름 지어 줄 이거. 사람한테 다시 어 아니 내가 장난치지 말라니까 맨날 자기 밑에서 애기 있다고 <laughs> 얘를 알려주는 거야. 아 그래도 안 나. 고해야겠다. 아까 봤어 <웃음> 음. <웃음> 가자. 아니 나 <있나> 보고 와봐. <laughs> 여기 있다. <laughs> 어? 아, 이거, 이거, 라이그 다음 오빠는? 롱블랙이아이스이 이거, 이 네. 이거, 네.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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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는 사람이야, 아는 사람이야? 그건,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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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에서 3번이3번에서 나왔으니까 아, 3번이겠죠. 그러네 3번에서죠 3번이겠죠. 3번이겠죠. 3번은겠죠3번이겠아 3번이겠죠. 3번이 아, 죠 3번이겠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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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아이겠죠 3번이겠죠. 3번이겠죠. 번호끼리모번서또 하지 번아 맞아 나도 그거 했었어 3번 끼리 만 아니, 아, 되게 좋아요. 어, 왜냐면 100명 정도 되는 사람이 해서 성형 별로...